루게릭병, ALS, 근위축척삭경화증, 근위척색경화증, 근위축삭경화증, 근위축축색경화증, 릴루졸, 에다라본, EPO, 줄기세포. 할 수 없는 동작들이 점점 늘어남, 할 수 있는 동작들이 점점 줄어듦. 루게릭 리증시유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유탕, 루게릭 표증시유탕, 루게릭 대증시유탕. 할 수 없는 동작들이 점점 줄어듦, 할 수 있는 동작들이 점점 늘어남. 릴루졸, 에다라본, EPO, 줄기세포 등의 처치는 루게릭병 악화 진행을 조금 늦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악화 진행은 루게릭병을 앓는 환자분들 개인마다 차이가 있기에 릴루졸, 에다라본, EPO, 줄기세포의 늦춤 효과를 느끼실 수도 있고 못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릴루졸, 에다라본, EPO, 줄기세포 등의 처치는 할 수 없던 동작들을 할 수 있게끔 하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릴루졸, 에다라본, EPO, 줄기세포 등의 처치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동작들이 점점 줄어들고 할 수 없는 동작들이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달리 루게릭 리증시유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유탕, 루게릭 표증시유탕, 루게릭 대증시유탕은 루게릭병 악화 진행을 늦출 뿐만 아니라 멈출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악화 진행은 루게릭병을 앓고 계시는 환자분들 개인마다 차이가 있기에 루게릭 리증시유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유탕, 루게릭 표증시유탕, 루게릭 대증시유탕 복용 횟수를 더 많이, 더 자주 하시면 늦춤 효과뿐만 아니라 멈춤 효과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더구나 루게릭 리증시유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유탕, 루게릭 표증시유탕, 루게릭 대증시유탕은 할 수 없던 동작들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립니다. 따라서 루게릭 리증시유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유탕, 루게릭 표증시유탕, 루게릭 대증시유탕을 더 많이, 더 자주 복용하시면 할 수 있는 동작들이 점점 늘어나고 할 수 없는 동작들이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